안녕하세요 여러분, AB Auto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가와사키 오에이치 원입니다. 일본의 명성 높은 제조업체 가와사키에서 제작한 이 항공기는 고성능 정찰 및 전술 작전용 헬리콥터로 잘 알려져 있으며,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다양한 업그레이드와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더욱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헬기의 외관 디자인, 성능, 엔진, 항공 전자 시스템 조작 편의성 그리고 미션 능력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오에이치 원은 유려하면서도 공격적인 라인을 유지하며 공기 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콤팩트한 차체와 낮은 프로파일은 레이더 탐지를 피하는 데에 유리하며 차세대 카모플라주 도색이 적용되어 위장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십삼 점 오 미터이며 회전익 포함 시폭은 약 십일 점 육 미터로 일반적인 경무장 헬기보다 작고 민첩하게 설계되어 좁은 지역에서도 효과적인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가와사키 오에이치 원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최신형 복합 재료가 사용된 구조입니다. 기체의 주요 부위에는 탄소 섬유 복합체가 사용되어 경량화와 강성 향상이 동시에 이루어졌고 내열성과 내충격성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전체 중량을 줄이고 연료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고속 기동 시의 안전성을 확보해줍니다. 엔진 구성은 이전 모델과 비교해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오에이치 원엔은 업그레이드된 터보샤프트 엔진이 장착되어 총 출력이 천구백팔십 마력까지 상승했습니다. 이로 인해 최고 속도는 시속 약 이백팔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며 상승률과 항속 거리 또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연료탱크 용량은 약 천 리터로 확대되어 작전 반경이 약 육백 킬로미터까지 확장되었고 공중급유 없이도 장시간 임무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비행 제어 시스템 역시 완전 디지털화되었습니다. 새로운 fly by wire 시스템은 조종사의 입력을 전자적으로 처리하여 보다 정밀하고 반응성 있는 조작을 가능하게 해주며 자동 안정화 기능과 긴급 회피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복잡한 전장 환경에서도 안전한 비행을 돕습니다. 에이치유디와 엠에프디를 포함한 디지털 콕핏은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야간 및 악천 후 작전도 문제없이 수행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항공전자장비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최신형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탑재되어 고해상도 지상 스캔이 가능하고 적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오, 아이알 센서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 기능이 통합된 전방 감시장치는 표적 추적 및 사격 제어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 분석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처리하여 조종사에게 최적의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무장 능력 면에서는 다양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기본 무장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이며 양측 날개 hardpoint에 칠십 밀리미터 로켓포나 경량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 유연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신형 스마트 미사일 시스템이 도입되어 표적 지정과 유도 기능이 강화되었으며 지피에스 및 적외선 유도 방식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의 미사일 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를 통해 정밀 타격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조종석 설계는 조종사와 부조종사 모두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고려하여 인체공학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탄 시트와 전방위 충격 완화 구조가 적용되었으며 광범위한 시야를 제공하는 투명 캐노피는 탁월한 시각적 인지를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도입되어 시선을 이동하지 않고도 정보를 인식할 수 있게 되어 전투 중 몰입감이 향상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오에이치 원은 네트워크 중심 전장 개념에도 완벽히 부합하는 플랫폼입니다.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 지상군 및 타 항공기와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하고 드론과의 연동 작전도 지원하여 전장 상황에 대한 종합적인 인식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러한 점은 단순한 정찰기 이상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음을 보여주며 미래 전장에서의 유용성을 극대화합니다. 기체 정비성과 유지 보수 측면에서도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모듈화된 부품 구조와 스마트 정비 시스템 도입으로 정비 시간을 단축시키고 정비 인력의 부담을 줄였습니다. 특히 자체 진단 시스템은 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조기에 감지하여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비 효율성은 실제 작전 투입 가능 시간을 극대화시키며 장기 운용에 매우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소음과 열신호 감축 기술 또한 적용되어 스텔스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새로운 배기 시스템과 로터 디자인은 작동 중 발생하는 소음을 최소화하며 열배출 장치는 적외선 탐지기를 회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은밀 작전에 적합합니다. 이러한 기능은 정찰 및 침투 작전에 있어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가와사키 오에이치 원은 단순한 무장 헬리콥터가 아닌 고성능 전술 플랫폼으로서의 완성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임무 환경에 대응 가능한 유연성과 최신 기술의 통합 그리고 조종사의 생존성을 극대화한 설계는 이 헬기가 동아시아 지역에서 중요한 전략 자산으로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간단히 언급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오에이치 원 기본 단가는 약 백구십억 원으로 추정되며 선택된 무장 시스템과 항공전자 장비 구성에 따라 최대 이백삼십억 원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고가의 장비지만 성능 대비 가격을 고려할 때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대임에는 분명합니다. 특히 동맹국과의 공동 운용 시 커스터마이징이 용이하여 수출 잠재력 또한 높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가와사키 OH-원 헬리콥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첨단 기술과 탁월한 기동성, 정찰 및 공격 능력을 겸비한 이 모델은 현대 전장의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최고의 헬리콥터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AB Auto Review 채널과 함께 최신 군사 및 항공 리뷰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